Hello, 뻥치입니다. 이번 편은 어, 이 볼로바 시가전인데 다른 아군이 다 다운되었거든요. 그래서 저 혼자 시가전에 돌입되었고 후반까지 갔었던 편입니다. 시가전에서의 어떤 행동 유의사항 같은 것들이 좀 보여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비행기 무난하고 저희는 크리카스 쪽 주변부에 짤이 굉장히 적이 많아서 어, 뭐랄까 움직임에 제한이 있었던 편이에요. 파밍은 무난히 됐는데 차가 없어서 굉장히 고생했던 판입니다. 도보로까지 내려와서 차를 구했죠. 그래도 차를 구해서 다행이에요. 비행기가 아까 이렇게 됐기 때문에 어, 대륙적인 소외를 타면 어느 정도 이득을 취할 수 있는 모습. 저희 쪽에 아무도 없죠. 열네 팀이 살아있는데 지금 다 바깥, 어, 저희 쪽에 없이 다 바깥에 있는 겁니다. 뭐야, 열두 팀 있는데 왜 다 어디 있냐 애들. 서클 밖에서 있나 보네. 볼로바에 지금 아무도 없네요. <gasps> 지금 서클에 아, 요, 요렇, 요렇게 치면 절반 이상에 아무도 없네요. 저희밖에. 음, 이제 요런 게 이제 포지션 팀플레이가 안 된다는 건데, 음, 저와 리누스 친구는 서로 커버 관계에 있습니다. 왜냐면 리누스 친구가 맞는 각이면 제가 쏠 수 있는 각이거든요. 뒷각도 마찬가지일 테고, 서로, 어, 일단 예, 체스를 하면 폰이 전진하기 위해서는 뒤에 뭐 비숍이나 룩이 혹은 나이트가 어, 커버를 해주는 자리, 다시 말해서 아군 폰이 잡혔을 때 그 잡은 적을 죽일 수 있는 자리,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면서 전진해 나가는 게 이제 체스의 기본 룰인데, 아, 룰이 아니라 공략인데, 그런 것처럼 어, 배그도 비슷해요. 이제 아군이 하나의 체스 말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전진하기 위해서는 나를 잡는 누군가를, 어, 아, 다른 아군이 대신 쳐, 쏴줄 수 있는 그런 포지셔닝이 좋습니다. 어, 샤오루 친구처럼 이쪽을 먹고 싶다 그러면 아군을 콜을 하고, 지금 이 집가 때문에 커버가 좀 힘든 각이죠. 어, 아군이 커버가 되는 곳으로 루트로 향, 진행을 해야 된다 라는 거. 뭐 핫바디는 또 파밍을 하고 있고, 이게 이제 팀플레이의 기본이에요. 아군의 위치를 보고 움직인다. 혹은 뒤에 있는 후발대 아군이 어, 커버 안 된다, 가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제동을 걸어 줄 수도 있겠죠. 일단 이 집을 먹겠다는 오더입니다.
핫바디는 너무 먼 것 같은데 어쨌든 커버 가는 거리네요. 볼로바 엔딩이 슬슬 뜨고 있죠. 요 과정에서 좋지 않은 모습이 나오는데 지금 아군들이 서로 따로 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리눅스와 저는 여기 입구를 뚫겠다는 움직임이고, 아, 아군 후발대 둘은 지금 이 선발대를 카, 어, 커버하는 형식이 아니라 핫바디는 어느 정도 커버된다. 핫바디는 괜찮고, 샤오루 친구가 우리가 이쪽으로 향하면 이쪽으로 같이 백업으로 오든지 해줘야 되는데 다른 각으로 가고 있죠. 이거는 샤오루 친구 혼자 다운될 수도 있고 아군이 다운돼도 샤오루 친구가 다 죽여줄 수 있는 각을 놓치는 겁니다. 이렇게 가면 지금 저희 둘만 붕 뜬 거예요. 히트. 이 친구가 쏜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이 두 친구는 이쪽으로 못 오죠. 이 시가전 형, 시가전을 통해서 올 수 있죠. 근데 이 시가전 안에 여기에 적이 있는, 있을지 없을지 어떻게 합니까? 애초에 이쪽으로 간 거 움직임 자체가 잘못됐어요. 이쪽으로 같이 왔어야 됩니다. 그래야 아군들끼리 서로 커버가 가능하고 이렇게 발이 묶이지 않아요. 만약 여기에 적이 있었다면 어, 이 두 친구는 저희와 합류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이런 뭐 집가 통해서 올 수야 있겠지만 지금 이쪽에 미니 사운드가 났기 때문에 아군이 합류가 불가능하다는 각을 보고 시가전 빠르게 그냥 돌입해 버립니다. 지금 따로 이거 그냥 따로따로 다른 팀이에요, 서로. 이러면 안 됩니다. 센터 쪽 최대한 먹었고 고층 건물 거의 다 합류를 했기 때문에 서로 이웃집 먹은 건 좋아요. 같은 건물에 있지 않은 게 더 좋습니다. 서클이 우측으로 튀었고 물가에는 잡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걸리든지 여기에 걸칠 거예요. 라스트 서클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다리가 먹어두는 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일단 여기 필드 먹었습니다. 여기 필드가 은근히 괜찮아요. 담벼락이 일 티어고 주변부 시야를 넓게 딸 수 있고, 혹시나 여기 이쪽이 이 담벼락 쪽이 센터가 걸려버리면 이 담벼락을 사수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요 반대편 그 산이, 이거 담벼락이 완전히 뒷각을 가려주는 형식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봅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문을 바깥으로 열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문 밟고 파쿠르를 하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걸로 아, 아는데, 여기서 이렇게 해서 뒷각을 칠 수도 있겠네요. 아직, 아직 해보진 않았는데 지금 여기 담벼락에 이웃집이 있는 거는 알고 있고, 입구 지킴이 각이 여기밖에 안 나왔을까? 여기서 보면 위험하려나? 여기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 층? 이 층도 괜찮다. 시작하기는 약, 약간 애매할 수도 있겠네요. 이쪽? 이쪽은, 이쪽은 진짜 애매한데, 상대가 파쿠르에서 넘어와야지 쏠 수 있는 각이기 때문에 이럴 때 그냥 잘 모르겠다 싶으면 집안에 같이 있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샤오르 친구는 혼자예요. 만약 저 다리 건너편에서 적이 있다면 죽을 각이기 때문에, 지금 다리 건너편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런 포지션은 좋지 않다고 생각돼요. 이 담벼락 하나에만 매몰되는 거는 상황을 가능성, 상상력을 넓게 확장을 해야 된다고 봐요. 지금 다리 건너에 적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기 때문에. 서클이 이쪽 블럭 센터로 주었죠. 이러면 이쪽 블럭을 차지해야 되는데 열여섯 명 생존이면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조금 더 늦게 서클 끝까지 본다. 혹시나 서클이 이렇게 잡혀버리면 우리가 이기는 거니까. 입구 쪽 대기진 뺐고, 담벼락이 일 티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앉아서 시야 보면 다 볼 수가 있어요. 음, 방금 여기 와서 시야로 보고 있는데 저 건너편 하늘색 집에서 오픈각이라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이 집에서. 그래서 엄폐를 이 기둥을 끼고 먹었는데, 음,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상대 입장에서 너무나 쏘기 좋았던, 아군 살릴 수 있죠. 저는 커버만, 상대가 붙지만 못하게. 폭이 날라올 순 있어요. 다만 센터 시계탑 일단 한 명인지 풀 스쿼드인지 모르기 때문에 문 입구, 이거는 연사 거리기 때문에 연사로 바꿨어야 되고, 요게 죽었더라고요. 여기서 터졌는데 딱 각이 딱 맞는 각이었나 봅니다. 약간 럭키인 것 같아요. 이쪽 시계탑 쪽 클리어 됐고, 이 포지션도 좋, 아, 연막으로 가려놨구나. 연막으로 가려놨으면 괜찮습니다. 아직도 다리 쪽에서 오는 건 커버가 안 되고 있죠. 이 친구가 이제 슬슬 오겠죠. 사운드 정보 다 따놔야 돼요. 음, 여기서 이, 이렇게 버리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돼요. 왜냐면 여기서 갈 수 있는 곳이 여기 정도밖에 없는데 그냥 여기를 먹고 힘을 같이 주는 게 좋다고 생각돼요. 시가전에선 각을 벌리는 게 의미가 없어요. 이 각을 벌린다는 거는 상대의 양, 그 엄폐를, 엄폐물을 무력화시킨다는 의미인데, 이 집이라는 엄폐물은 백팔, 삼백육십 도가 다 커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각을 벌리는 움직임 자체는 좋지 않습니다. 그냥 뭉쳐있는 게, 힘을 같이 주는 게 더 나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움직임은 좋지 않다. 히트죠? 정면. 이게 서클 아웃이에요. 잠시 사, 샤오하오로 친구가 담벼락을 죽여주는 모습. 예, 연막에 거친 상태예요. 리플레이는 항상 이렇더라고요. 일갑의 노트북. 지금 여기서 다 지켜보고 있어요. <clears throat> 서클이 이렇게 주었죠. 그러면 리누스 친구의 동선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일단 아군이 먹어놓은 건물이 안전하기 때문에 여기서 나무 통해서 차 통해서 이쪽으로 와야겠죠. 그동안에 상대가 쏘면 일단 뭐 나무까지 오는데 상대가 쏜다. 나무에서 한번, 한번 한 턴 버티고 아군 콜 요청하고, 콜 안 된다 싶으면 연막 까서 진행해야 됩니다. 아니면 그냥 빠르게 그냥 뛰는 것도 뭐 방법이긴 하지만 어쨌든 힘을 같이 주는 게 좋겠죠.
서클 오십 초. 여기서 엎드린 건 뭐 괜찮아요. 왼쪽에서, 왼쪽 건물에서 샷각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엎드린 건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아까 이쪽에서 사운드가 잔뜩 났잖아요. 그러면 이쪽에서 샷각, 이쪽에 적이 있다고 생각하고 저쪽 방향으로 몸을 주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해도, 이렇게 몸이 드러나요. 이건 못 살리죠? 리누스 친구도 발이 묶인 상황이에요 지금. 이걸 살리려고 하면 살리러 가다가 맞겠죠? 가서 살리면 상대가 야, 그 양각을 벌릴 수도 있지만 무엇보다 폭이 지금 제일 위험합니다. 시가전에선 폭 조심을 하-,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리누스 쪽 계속 보죠. 서클 진입만 하면 돼요. 굳이 집을 뚫을 필요가 없습니다. 오케이. 아우, 방, 정면. 좋아요. 삼뚝 삼갑바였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죠. 집안 하나 더, 가, 더 있고. 이거 지금 이 집과 쇼부를 치면 안 됩니다. 지금 못 뚫어요. 지금 여기 풀 스쿼드가 있는지 혼자 있는지, 아니면 풀 스쿼드가 있는지 두 명만 있는지 모르니까 버리고, 이 자리 버리고 그냥 아군 쪽으로 합류하면 돼요. 견제용 연막이라고 쳐도 안 돼요. 여기서 혼자서 아군 포지션 보고 혼자서 커버가 안 되는, 아군 커버가 안 되는 자리에서 이 친구들 이렇게 엄폐를 먹는 순간 저쪽에 적이 있을 가능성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대기빵 까고 있다가, 왜냐면 이 뒤쪽으로는 우리가 클리어하면서 온다니까 여기까지만 닦았어야 됐다고 생각됩니다. 여기까지만 딱 왔다가 정 안되면 이쪽으로, 왜냐면 아군이 저쪽에 있으니까 이쪽으로까지 와서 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이거는 뭐 포지셔닝이 좋지 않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뉴스는 여기서 끝났고, 제 쪽으로 보면, 아, 연막 이거 연막이 거친 상태고 이쪽, 이 친구가 제 눈에 발견됩니다. 아, 이때는 아닌가? 네, 발견됐었죠.
브리핑을 해 주었는데 샤오를 빼라고 했지만 끝까지 자리를 지켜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못 살리죠. 아, 연막 버그 이거 씨. 연막 다 거친 거예요. 아무 하나도 없어요 지금. 항상 적이 어디서 나올지를 예상을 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샤오르 친구의 미스고, 이거는 이쪽으로 상대가 돌아서 올 거를 예상하고 있었어야죠. 그리고 아군의 브리핑도 떴고, 아군의 브리핑이 떴는데도 안 빼는 거는 아주 큰 미스였다고 생각됩니다. 커버가 안 돼요 애초에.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왔어요. 폭이 없어요 지금. 폭이 없는 상태. 딱 불길이 닿는 화염병 효과에 맞으면 정조준이 안 되죠. 견착도 안 돼요. 린수 다운됐고, 대치전 발소리 오른쪽. 상대가 아군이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미래가 없기 때문에 그냥 기어서라도 와야 되는데, 그러면 기어서 올 때 상대가 이걸 쏘겠죠. 그러면 그때 제가 프리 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각을 본 겁니다. 상대 아군 긴다 확인됐죠? 그럼 이걸 쏘겠지? 쏘죠. 우측 좌각이기 때문에 좀 불편해도 대충 사운드 예상하고 정조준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근데 아군이 죽었어요. 확킬각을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었죠. 아, 저기 저쪽에도 지금 있는데 일단 각을 최대한 빼봤습니다. 이 친구 결국 살았죠. 점서클 여기 있죠. 서클 자체는 좋아요. 왜냐면 어, 끝까지 볼 수 있는 서클을 최대한 늦게 맞을 수 있고 우각이기 때문에 또 저 오 번 친구들이 왼쪽으로 오면, 제 쪽으로 와버리면 방금 차 엄폐물이 별로 안 좋다고 생각돼서 일단 집 안으로 온 모습. 근데 어, 저쪽에서 싸움이 났기 때문에 아, 오, 제 기준으로 반대편으로 돌아갔구나 라는 생각. 그래서 다시 차 엄폐물로 왔고, 엄폐는 다시 말하자면, 아니요, 연막은 다시 말하자면 거친 상태.
바로 킬. 우리 빼고 둘. 연막 없, 없는 상태 이미. 발소리. 제가 여기를 보는 이유는 여기 건물 구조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여기 창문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서 이쪽으로 파, 발소리가 이쪽에서 났지만 여기서 파쿠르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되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렇게 오려면 저쪽 방향에선 절대 못 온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이렇게 끝. 마지막 싸움을 이길 수 있는 이유는 뭐 일단 정조준으로 쏘는데 프레임에 걸려서 다 막혀버렸죠. 한 대도 안 막혔죠. 그 순간 아 이거 안되겠다, 한번 어그로 한번 뺐다가, 어, 제가 엄폐가 좋기 때문에 뺐다가 상대가, 나는 우각이니까 상대가 좌각으로 들어올 때 그냥 조져버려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어그로를 한번 뺐고, 상대 입장에서도 여기서 정조준을 하면 안되고 견착으로 쏴야 되겠고, 상대 입장에서는 정조준으로 쐈기 때문에 좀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헤드 맞아서 바로 죽었고, 이 친구는 견착도 안 하더라고요. 네, 견착 안 했으니까 죽어야지. 이렇게 해서 끝. 이번 편에서는 아군의 움직임이 전체적으로 좀 아쉽습니다. 어, 핫바디 친구는 여기서 엎드려서 죽었고, 적군의 위치를 사운드가 난 거를 기억을 못해서 죽었고, 리누스 친구도 푸시 방향 자체를, 어, 잘못 잡았어요. 서클 아웃으로 푸시를 하는 게 아니라 circle in 방향으로, 특히 아군이 먹어놓은 안전한 건물을 통해서 와야 되는데 그게 아쉬웠고, 샤오루 친구도 적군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을 다 생각하고 포지셔닝을 해야겠죠. 여러모로 아쉽기 때문에, 어, 시가전을 저 혼자 치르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에 그래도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상대가 정, 근, 초근접 거리를 정조준으로 하고 한 명은 조, 조준도 안 하고 했기 때문에 어, 이길 수 있었습니다. 마무리할게요.